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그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이 새벽에 깨워주시고 하나님 앞에 성전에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오늘 하루의 일정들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보내게 하시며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줄 믿고 나아갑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시편 백사십사 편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시편 백사십사 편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시편 백사십사 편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다 찾으신 줄 알고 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번개를 번쩍이사 원수들을 흩으시며 주의 화살을 쏘아 그들을 무찌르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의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그의 종 다윗을 그 해하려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시니이다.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이다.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돌들과 같으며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 수소는 무겁게 실었으며 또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 시편 백사십사 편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나의 반석, 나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나이를 점점 더 이렇게 들수록 인생이라는 것이 조금은 편해질 줄 아, 알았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싸움이라는 것은 끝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 젊었을 때는 생기를 위한 싸움이었다면 지금은 이 나의 육신의 장막에 그 건강과 또 자녀와의 관계와 때로는 고독의 싸움이 우리 삶에 있습니다. 굉장히 겉으로 조용해 보여도 마음속에 늘 전쟁 같은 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백사십사 편은 그 전쟁의 한가운데서 늘 오늘 시편 백사십사 편은 그 전쟁의 한가운데 서 있는 다윗의 고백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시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두 가지를 가르쳐 주고 있는데요. 누가 우리를 싸우게 하시는지, 그리고 무엇이 진짜 복인지를 오늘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전쟁과 같은 현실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붙들면서 살아가야 할까요? 다윗은 이 자기 인생을 돌아보면서 한 가지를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고백은 뭐냐면, 내가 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싸우게 하셨다라는 고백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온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오늘 그 부분을 함께 살펴보고, 그리고 진짜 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시며 싸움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은 맨 처음에 일 편 일 절에 보면 나의 반석 여호와를 찬송하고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고 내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윗의 인생을 살펴보면 전쟁에서 아주 많은 승리를 거뒀던 그의 인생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단 한 번도 내가 잘 싸워서 이겼다라고 고백을 한 자는 아닙니다. 다윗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여호와께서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 전쟁에서 싸울 수 있었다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또한 다윗을 사랑이 되시고 요새가 되시고 산성이 되시고 나를 건지시며 방패가 되셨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정쟁터로 홀로 내보내신 것이 아니라 앞에서 막아주시고 뒤에서 막아주실 뿐만 아니라 모든 삶 가운데 주님께서 다윗을 지켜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지금까지 버틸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저 여러분들이 강해서가 아니고 지혜가 많아서도 아니고 하나님 우리의 반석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그 은혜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 본문 삼 장 사 절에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기 인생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그림자 같은 인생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 단순히 그냥 문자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절망적인 고백이라고 할 수 있지만 오히려 그의 이 표현에 진정한 담겨져 있는 고백은 겸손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하나님, 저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저를 기억해 주시고 생각해 주시니 이 자체가 은혜다라는 것을 지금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강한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아는 사람을 붙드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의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삶을 적용해 본다면 우리의 인생은 연약하고 우리는 혼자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반석 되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붙드는 인생이 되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또 다른 질문이 생기게 되죠. 이렇게 하나님을 반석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인생의 끝에는 우리 인생에 무엇을 남기게 될까요? 이 다윗은 전쟁의 이야기로 시작했던 시로 시작했지만 마지막 구절에서는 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본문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기서 다윗은 참된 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참된 복은 우리에게 주어진 좋은 환경이 아니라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으로 삼는 것이 진정한 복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후반부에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된 참된 복의 모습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들들은 십이 절과 십삼 절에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는 모퉁이돌 같으며 우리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읽어가면서 저희 두 자녀가 이렇게 성장했으면 좋겠다라는 기대감과 또 소망이 있습니다. 마찬가지죠. 여러분들의 또 자녀와 또 여러분들의 손자, 손녀가 마치 이 본문에 나온 모습처럼 정말 자녀가 하나님 안에서 바르게 서고 가정이 흔들리지 않고 남은 인생을 편안하기를 바라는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모든 복의 결론을 오늘 마지막 절에 이렇게 정리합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말합니다. 이 모든 복의 근원은 우리에게 좋은 환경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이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모시는 삶, 그 관계가 저와 여러분들이 가져야 할 진정한 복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문제가 해결되면 편안한 복이 임할 텐데, 환경이 좋아지면 내 삶에 감사할 텐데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성경은 정반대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진정 내 하나님이 되실 때 그 안에서부터 참된 복이 시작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환경이 좋아서 감사가 넘쳐나서 우리가 하나님을 붙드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연약함에 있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을 붙드는 게 그게 진정한 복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시편 백사십사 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붙들어야 될 것은, 우리의 인생을 싸우게 하시는, 이기게 하시는 것은 내 경험이 아니고 내 의지가 아니고 바로 나의 반석이 되시는 그 하나님이다 라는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부터 시작된 부흥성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부흥성회라는 것은 뭔가 새로운 무엇을 배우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 부흥성회를 맞이하고 있는 오늘 이 시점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붙들어야 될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이다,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회복이 됨을 통해서 그 이웃들과의 가-, 관계가 회복되, 관계가 회복되고 그리고 자녀와의 관계가 회복이 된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길 소망합니다. 지쳐서 힘들어진 마음을 다시 모으고 정쟁과 같은 이 삶의 현장 속에서 내가 의지할 분은 여전히 주님이시다라는 그 고백의 자리에 회복될 수 있는 자리는 이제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지금 바로 은혜의 자리, 그리고 은혜의 자리에 우리가 지금 부흥성회라는 그 자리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길 소망합니다. 때로는 우리 마음에, 우리 마음 가운데 쓴뿌리들이 있죠. 아, 이 나이에 무슨 부흥성회야. 아, 이제는 다 알 만큼 알지 않았어 라고 우리의 쓴뿌리의 기대감이 벗어버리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창조주 하나님의 기대감을 가지고 오늘 이 다윗의 고백처럼 나의 반석이신 그 하나님을 붙드시고 오늘 하루도 정쟁 같은 삶 가운데 있지만 다시 하나님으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부흥성회가 저와 오늘 또 오늘 성회 가운데도 함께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그 부흥의 자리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고백해야 될 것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참된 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 일어나기를 소망하고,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자유함의 은혜가 부흥성회 가운데 넘쳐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그리고 오늘도 이 부흥성회 두 번째 저녁 집회 때 기대감을 가지고 나오기를 소망하고, 오늘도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를 기대하고 오늘 이 또 저녁 집회에 함께 참석하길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은혜가 넘쳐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칠십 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칠십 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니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급빈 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 내 주와 맺은 언약은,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우리 시간 말씀을 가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함께 기도하기는 하나님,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가 지금 환경에 너무나 어렵고 힘들지만 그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나의 삶의 모든 여정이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으로 삼는 참된 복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가정이 그리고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나의 손자 손녀들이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으로 참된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나의 사랑하는 손자 손녀들이 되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나의 남은 이 인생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을 붙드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연약함을 아버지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시인하며 고백하오니 주님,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고백처럼 나의 연약함을 아버지 앞에 고백하오니 주님, 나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 언제나 환경이 흔들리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나의 신앙이 되게 도와주시고 나의 가정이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삼는 참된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